제가 마인드맵을 통해서 여러 가지 바뀐 것들을 정리를 해봤고요. 오늘은 이 세금 부분만 이야기를 드리고요. 안녕하세요. 비더리치 세무사 김국현입니다. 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폭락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파트 투자도 엄두도 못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금리는 너무 많이 오르고 그래서 대출받기도 힘들고 아파트 가격은 말 그대로 떡락을 하고 있죠. 지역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대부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투자할 때가 아니라고 말을 하죠. 저도 생각이 비슷합니다. 그러면 손 놓고 놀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부동산 경기 좋아질 때까지 기다릴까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부동산 가격 오를 때는 너무 오르고 너무 비싸다고 안 샀잖아요. 떨어져라 떨어져라 하고 기다렸었고, 그런데 정작 부동산 가격 떨어지고 있으니까 더 떨어질 때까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마도 부동산 가격 떨어지는 거 보고 조금이라도 오를 때 나는 그때쯤 사겠다. 그럼 부동산을 바닥쯤에서 살 수 있는 실력은 어떻게 기르는 걸까요? 여러 가지 부동산 공부와 함께 경험을 쌓는 거겠죠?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다고 아예 관심까지 꺼버리면 부동산 가격 바닥일 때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상승기에 공부하지 못했던 부동산 공부들 좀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부동산 투자 결정이 더 빨라지겠죠? 저도 부동산 투자 틈틈이 하고 있습니다. 상가도 하고 꼬마 빌딩도 하고요. 아파트 투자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공부를 해야 될까요? 저는 세무사니까 세금 변화에 따른 투자 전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정부의 큰 그림은, 아주 큰 메시지는 다주택이어도 괜찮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비정상의 정상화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 가지 규제를 푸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양도소득세 중과 한시 유예를 하고 있고요. 종합부동산세도 개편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아직 개정안이 통과되진 않았지만요. 아무튼 확실한 거는 부동산 시장에 다주택이어도 괜찮다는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것이 바뀌었는지 한번 볼까요? 종합적으로 한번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바뀐 거는 조정대상 지역을 하나씩 풀고 있다는 겁니다. 조정대상 지역이었다가 조정대상 지역이 아닐 때 어떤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국토교통부가 최근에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조정대상 지역을 많이 풀었습니다. 좀 속박당하다가 풀린 기분도 좀 들긴 하네요. 조정대상 지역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세금과 대출 규제가 아주 큰 차이가 납니다. 세금도 개정을 하고 있지만 조정대상 지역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여러 가지 세금 규제가 풀리는 효과가 나는 거겠죠. 그래서 세금과 관련돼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마인드맵을 통해서 여러 가지 바뀐 것들을 정리를 해봤고요. 오늘은 이 세금 부분만 이야기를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대출 부분과 무주택자, 다주택자들 어떤 전략을 짜야 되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한번 보시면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됐다. 그래서 대부분 서울 수도권 제외하고는 대부분 해제가 됐고요. 이 해제가 됐다는 의미가 어떤 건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양도소득세 측면에서는 조정대상 지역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일시적 1세대 1주택 요건이 좀 다르고요. 다주택자일 때 세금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1주택일 때, 일시적 1세대 1주택일 때 어떤 게 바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일시적 1주택일 때 한번 보시면요. 밑에 그림을 먼저 볼게요. 비조정대상 지역일 때 일시적 2주택인 경우 보통 집을 살다가 새로운 집으로 이사 갈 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주택이 두 개일 때 1주택과 똑같은 혜택을 주는 거죠. 근데 비과세를 해주겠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요건이 좀 있죠. 요건도 좀 까다로우니까 한번 보시면 종전주택을 2년 이상 보유를 하고 이 주택을 산 다음에 1년 이상 경과 후에 새로운 주택을 구입합니다. 여기 이사를 가겠죠. 이사를 가고 옛날 주택을 팔아야 되는데 파는 거는 새로운 주택 구입하고 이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매매를 하면 일시적 2주택으로 봐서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보는 겁니다. 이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다고 하면 조금 다릅니다. 2년 이상 보유하는 건 똑같은데요. 거주도 해야 됩니다. 거주도 해야 되고요. 실제 거주를 해야 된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나서 새로운 집을 산 다음에 1년 이상 경과 후에 새로운 집을 사고 나서 2년 이내에 종전주택, 이 주택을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사를 가고 나서 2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를 해야 되죠. 비교를 해보시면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라면 보유만 하면 되고요. 거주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3년 이내에 팔아야 되는지 2년 이내에 팔아야 되는지 차이가 납니다. 사실 그래서 거주 요건을 못 맞춰서 일시적 2주택 못 되는 경우들이 꽤 많았거든요. 그런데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고 비조정대상 지역이라고 하면 거주를 안 해도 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게 궁금할 겁니다. 예전에 살 때는 조정대상 지역이었는데 이번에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된다고 하면 2년 거주 안 하고 3년 이내에 팔아도 되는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그렇진 않습니다. 취득 시점에 조정대상 지역이었다고 하면 2년 이상 보유하고 2년도 거주하셔야 되고 종전주택을 2년 이내에 팔아야 됩니다. 취득 시점에 조정대상 지역이었는지가 중요하겠죠. 대신 앞으로 좋아지는 거는 조정대상 지역에 집이 하나 있었지만 비조정대상 지역에 집을 산 경우에 거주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차이가 생겼습니다. 좀 좋아진 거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양도소득세 다주택자인 경우에 한번 보겠습니다. 다주택자일 때 한번 보시면 조정대상 지역일 때 양도소득세 중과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2주택인 경우에 20% 가산을 하고 3주택인 경우에 30%를 가산을 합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해주지 않고요. 이것 때문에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거를 2023년 5월 9일까지 한시적으로 중과 배제를 하고 있죠. 그런데 비조정대상 지역의 다주택인 경우에는 중과를 하지 않습니다. 이 차이가 아주 큽니다. 세금 차이가 아주 크죠. 비록 지금 한시적 유예라고 해서 이 두 가지 경우가 세금 차이는 나진 않는데 만약에 유예가 끝난다고 하면 조정대상 지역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양도소득세 차이가 아주 크게 납니다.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쪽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정부에서 종합부동산세 개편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통과는 안 됐는데요. 가장 큰 메시지는 뭐였냐면 다주택자여도 종부세 많이 매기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표를 한번 보시면요. 2주택, 3주택 세율이 달랐고요.
조정대상 지역에 2주택 이상은 이 오른쪽 세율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세율 차이가 아주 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표를 바꾸겠다고 개편을 했죠. 예를 한번 보면요. 12억에서 50억 사이를 한번 보시면 과거에 3주택은 3.6%를 적용을 했는데 지금은 1.3%나 1.5%만 적용을 합니다. 이게 한 두세 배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번 정부에서는 주택이 많더라도 종합부동산세 많이 매기지 않겠다, 금액 기준으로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개편은 안 됐습니다. 아마 연말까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개정이 안 된 사항들은 제가 가로로 따로 표시를 해놨는데요. 1주택자의 경우에도 11억까지 종합부동산세 계산할 때 공제를 해주는데 12억으로 올리겠다고 하고요. 올해 14억까지 올려주겠다고 했는데 이건 좀 물 건너 간 것 같죠? 이건 없어졌습니다. 원래는 11억에서 2022년에는 14억까지 올려주겠다고 했는데 야당 반대로 해서 무산이 됐습니다. 무산도 아니고 논의도 안 됐죠, 사실은. 그리고 2주택자일 때 단독명의와 부부 공동명의를 좀 나눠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좀 특이한 개념이 하나 나왔죠. 조정대상 지역이 하나 있고 지방 저가주택 3억짜리, 3억 이하짜리를 하나 갖고 있으면 한 개로 봐주겠다고 한 겁니다. 근데 계산상 이게 유리한지는 한번 따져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조정대상 지역이어도 지방 저가주택 한 채 더 사는 거 괜찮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공동명의의 경우 지금은 개인별로 6억씩만 공제를 해주는데 9억씩으로 올려주겠다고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종부세는 개정된 사항이 없어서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이대로 개정이 된다고 하면 주택이 많더라도 종부세 많이 매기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도 90%에서 60%로 낮추긴 했습니다. 아무튼 종합부동산세 확정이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영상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취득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취득세도 바뀐 건 없습니다. 그런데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면서 여러 가지 장점이 생겼습니다. 한번 보시면 지금 현재 내가 조정대상 지역에 주택을 한 채 갖고 있었다가 두 번째 주택을 사면 8%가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조정대상 지역에 한 채를 갖고 있다가 비조정대상 지역을 사면 똑같이 1에서 3%를 적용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조정대상 지역에 집이 한 채 있다고 하면 조정대상이 아닌 지역에 집을 사야 취득세가 1에서 3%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대부분 조정대상 지역이어서 살 수가 없었는데요. 최근에 조정대상 지역을 많이 해제를 시켜서 살 수 있는 대상이 많아진 거겠죠. 취득세는 바뀌지 않았지만 주택을 살 수 있는 대상이 늘어난 겁니다. 이렇게 취득세까지 함께 봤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가 됐습니다. 대부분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됐다는 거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양도소득세 부분에서도 일시적 1세대 1주택 조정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많이 틀리다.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다주택자들의 경우 중과 규정이 있는데 지금 한시적 중과 배제가 되고 있긴 하지만 조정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여러 가지 차이가 난다는 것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종부세는 올해 개편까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여러 가지로 다주택이어도 괜찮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취득세 부분에서도 조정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세율이 틀리니까 같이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집을 살 때 세금뿐만 아니라 대출도 중요하잖아요. 대출도 정리는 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출 제가 정리를 좀 하고 있는데요. 대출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고요.
이거에 따라서 이제 내가 무주택자일 때, 다주택자일 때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는지 정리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조정 대상일 때 아닐 때 이렇게 한번 나눠도 봤고요. 다주택자일 때는 조정 대상 지역을 보유할 때, 그리고 조정 대상이 아닌 곳을 보유할 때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도 한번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